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훈스쿨 담당자 석훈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저한테 학점은행제 상담을 받으시면서 가장 많이 해주셨던 질문, 바로 40대 직장인도 50대 주부도 학점은행제가 가능할까요? 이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먼저 왜 40대 직장인분들이 학점은행제를 고민하는 걸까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승진과 연봉의 한계 때문입니다. 회사 생활 10년, 20년을 해도 전문대 졸업이라는 학력 때문에 팀장, 부장, 승진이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호봉체계가 있는 회사는 학사 이상 학위자와의 연봉 격차가 계속 벌어지기도 하죠. 둘째, 이직이나 재취업을 위한 조건 충족입니다. 40대의 새로운 직장을 찾으려면 대부분의 채용 공고가 대졸학력 이상을 기본 조건으로 걸어둡니다. 고졸이거나 전문학사 학력으로는 아예 지원조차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뒤늦게라도 학위를 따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셋째, 자격증 응시 자격 확보입니다. 특히 산업기사나 기사 같은 국가기술 자격증 준비를 생각하시는 분들 또는 사회복지사 2급 같은 국가 자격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대학을 다시 다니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다 보니 학점은행제가 사실상 유일한 선택지가 되는 거죠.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40, 50대도 학점은행제 충분히 가능합니다. 학점은행제는 우선 나이 제한이 전혀 없고 고등학교만 졸업하셨다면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제도예요. 대학처럼 입학시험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정해진 교정을 매일 다녀야 되는 것도 아니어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듣거나 자격증을 취득한다거나 하는 다양한 방식으로 학점을 쌓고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거죠. 특히나 직장인분들 입장에서는 주중에는 일하고 주말이나 퇴근 후 짬나는 시간에 온라인 수업을 수강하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적 유연성이 크다는 게 장점이고, 애초에 만학도를 대상으로 학점은행제라는 제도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수업의 난이도도 절대 정규대학처럼 어렵지 않다는 것도 많은 분들이 이 제도를 활용하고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제가 상담을 도와드렸던 분 중에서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습자 A씨는 40대 초반 중소기업에서 15년가량 근무하셨던 분이었어요. 문제는 학력이 전문대 졸업이라 승진이나 이직을 하려고 할 때 항상 걸림돌이 됐습니다. 그렇게 학점은행제를 시작하셨고 전문학사에서 학사학위를 마치기까지 약 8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2학기의 온라인 수업 과정과 보유하고 있던 산업기사 자격증을 학점으로 인정받아서 기간을 단축할 수 있었죠. 결과적으로 이분은 그렇게 취득한 학위로 대기업 계열사 경력직 전형에 지원해서 최종 합격까지 이어졌다고 저에게 연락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상담하면서 40, 50대 학습자분들께서 저에게 가장 많이 해주셨던 질문 두 가지를 짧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나이가 많아서 공부를 따라갈 수 있을까요? 항상 하는 질문인데요. 걱정하실 수는 있는데 학점은행제 수업 자체가 100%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과제나 시험 난이도도 정규대학보다 현저히 낮습니다. 거기에 더불어 학점은행제는 애초에 과제나 시험에 대한 참고 자료나 시험 족보 자료 같은 게 제공되기 때문에 누구나 어렵지 않게 강의는 수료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제가 직장이 많이 바쁜데 그럼에도 병행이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온라인 수업은 일주일에 한 번씩 녹화된 강의가 매 주차별로 업로드 되는데요. 그렇게 올라온 강의를 2주 내로만 강의를 수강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 틈틈이 시간 내셔서 수강해 주셔도 괜찮고, 혹은 주말에 몰아듣는 방식으로도 강의는 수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학점은행제 수강생 80, 90% 이상은 직장을 병행하면서 학점은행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40, 50대 학습자분들께서 학점은행제를 시작하는 이유는 승진, 이직, 자격증 취득, 자격증 응시 자격 때문이고 실제로 나이와 상관없이 충분히 도전 가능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내 나이에 가능할까 고민하셨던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한 번쯤 현실적으로 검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수많은 40, 50대 학습자분들이 학점은행제를 통해 커리어의 두 번째 기회를 얻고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저에게 학점은행제 상담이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에 나와 있는 제 카카오톡 아이디를 친구 추가하셔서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개별적으로 확인해서 답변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